이 노래는 바하의 칸타타 중에 예수 인간의 소망의 기쁨이라는 노래입니다. 바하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자기가 노래 작곡을 이거를 했습니다. 근데 후대 사람들이 여기에 이제 곡을 가사를 붙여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이름을 부르는 것, 예수님이 우리에게 준 기쁨과 소망이 너무 많습니다. 그 이름 부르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참 많아요. 요한은 일찍이 1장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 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7장 예수님의 그 기도를 보면서 우리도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될 것인지, 그분의 그 고통과 소망과 기쁨에 대해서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자, 집사님, 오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요.
아버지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네. 자, 지금 예수님이 이제 기도했는데요. 어제 이제 무슨 말씀이 나왔죠? 어제 어떻게 끝났습니까?
어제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을 부인할 거라고.
네. 예. 예.
응?
예.
그거는 저 앞에 이야기고.
저 앞에 이야기인가요?
아, 저 앞에 이야기고. <laughs> 예.
<laughs> 예,
16장 이야기는
예.
몸에.
예.
응.
이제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라.
아,
내가 세상 이겼으니까.
음.
자, 이제 오늘 이 기도가요. 그 이제 공관복음에는 어떻게 나오냐니까 예수님이 기도하는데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했다. 이런 이제 그런 다른 그런 그 장면들이 또 나오는데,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를 읽을 때 마치 입체적으로 보려면은 공관복음서도 같이 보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자, 이게 지금 뭡니까? 한번 이 말씀을 쭉 한번 봅시다. 그래서 지금 이 기도를 예수님이 혼자 했는데 지금 누가 기록은 누가 하고 있습니까? 지금 요한이 지금 이게 몇 장 몇 절이냐면요.
요한이 한 거죠.
이 지금 이 26절인데 상당히 깁니다.
26절.
과연 요한은 이거를 어떻게 알았을까요? 예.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기도라고 얘기를 했는데 요한복음 18장으로 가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하면서 앞에 있는 거를 말씀하신 걸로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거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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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셔가 거기서 이제 예수님이 잡히는 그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이제 성경에 장절이 없으니까
예.
네.
이제 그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다. <laughs> 근데 자, 이 말씀을 했다 했는데, 우리도 그 뭡니까?
음.
좀 전에 한 것도 기억을 못 하는데, 예. 지금 어떻게 요한은 기억을 했을까요?
평소에 하셨던 그 말씀들을 더 깊이 기억했다가 특별히 유월절 식사하는 그 장면은 그 깊이 아마 뇌리에 박혀 있었지 않았을까요?
예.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자, 우리가 사무엘서에 가면은 사무엘이 한나의 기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한나의 기도를 어떻게 어린 사무엘이 자기가 태어나자마자 엄마가 자기를 위해서 한 기도를 어떻게 받아 적었을까요?
엄마한테 듣던가 제사장한테 듣지 않았을까요?
예. 아니 평소에 엄마가 늘 그렇게 기도한 거를 이제 사무엘은 그것을 이제 기억을 하고 그렇게 자기가 기록을 할 때 엄마의 기도를 넣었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기도는 처음 한 것은 아니었고 어떻게 보면은 제자들에게 다 가르쳐 주지 않느냐. 그래서 요한복음 20장에 가면은 예수께서 하신 일을 다 기록하면은 세상에 두기도 부족하다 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 요한이 기록한 이 말씀들은 다 일부라는 이야기예요.
음.
일부이기도 하고 또 다른 말로는 대표이고 또 대표는 왜 내가 누가 캐스팅합니까? <laughs> 자기의 그 글을 다 스크립트를 다 가지고 있는데 이 겉으로 가지고 스크립트를 가지고 온 사람은 누구냐면 요한이니까 그 요한이 이 기도를 다시 이제 기억을 했다라는 거죠. 지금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했을 때는 벌써 예수님께서 이 땅에 떠난 지가 벌써 적어도 한 50년이 됐는데, 그 세월 동안 요한도 어떻게 보면은 이 기도를 계속했지 않은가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서, 요한이 이 기도를 기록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하면서 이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은 굉장히 생각이 좀 우리가 다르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렇게 있거든요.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그러니까 우리 눈을 감고 우리는 고개를 숙여서 기도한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그 예수님의 기도, 겟세마네 기도 장면을 보면은 하늘을 확 우러러 이렇게 보는 이제 그런 기도 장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봅시다. 자, 예수의 기도라고 검색을 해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하늘 보고 있죠. <laughs> 이렇게 이제 누가 성화를 이렇게, 이거는 또 뭐 꼭 기도를 할 때 하늘만 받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이제 뭐 천사가 와서 도왔다, 이제 이런 기도가 있는데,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눈을 우러러 이제 봤다 하면, 한번 예수님 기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제 이런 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어요? 예.
기도를 뭐 그 잡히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예. 예. 근데 지금 아까도 이거 보면요. 이게 마지막 장에 보면은 지금 여기는 어디서 기도했다 그 말은 없습니다. 여기는. 그죠? 예, 여기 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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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언제 다른 복음서에는 보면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제자들 데리고 가서 기도하셨다고 나오잖아요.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제자들과 조금 떨어져서 기도하시면서 제자들한테 와서 왜 이렇게 자고 있냐고 얘기도 하셨는데
그렇죠. 이제 겟세마네라 하는 이제 단어가 다시 이야기했죠. 그게 그 뭐야 지금 포도주 짜는 그 기름 짜는 곳, 이제 그 이야기를 이제 오일 짜는 그 곳이라 이야기했는데, 자, 그래서 하늘을 우러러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근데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기름 짜는 곳, 네.
그러니까 <laughs> 뭡니까? 여러분, 이런 이야기 굉장히 진짜 어떻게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죠? <laughs> 이거는 요한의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들을 영화롭게 하고 아버지는 아들을 영화롭게 하고 아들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또 예수께서는 또 아버지와 아들을 하나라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었다. <laughs> 하면서 자, 보여주세요. 3절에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자, 여기서 영생이 뭐냐 이라니까, 영생이 뭐냐 이라니까 <laughs> 뭐랬어요? 영생이 뭐냐 이랄까?
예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안다라는 거는 뭡니까? 무슨 뭐 지나가는 뭐 어떤 사람의 이름을 아는 이런 정도가 아니라 깊은 교제를 해서 아는 거, 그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한 번의 어떤 찰나적인 게 아니라 지속적인 관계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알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부부가 같이, 부부는 서로 잘 알잖아요. 알면 어떻게 합니까? 같이 먹고 자고 같이 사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우리가 영생을 가졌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참, 참 이게 은혜로운데, 우리는 예수님을 아는데 내가 <laughs> 알고 싶을 때만 아는 그런 경향이 있죠.
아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그렇죠. 뭐 아는 방법 중에 교제, 이게 여기 안다라는 것과 교제하는 거는 같은 거거든요. 교제를 해야 되는데 예수께서 뭡니까? 우리가 이 지금 뭡니까? 우리가 집사님하고 저하고 같이 교제하는 거하고 내가 다른 사람한테 같이 교제하면 다르게 교제하겠습니까? 같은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했던 그 교제를 지금 이 땅에 오면 우리하고 똑같이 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시간 속에서 살았지만 사실은 시간을 초월한 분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아까 어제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이제 같이 예수께 구하면 우리에게 뭘 준다 했어요?
성령을 주시죠.
성령을 주시고 성령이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예. <laughs> 기뻐한다 그랬는데, 우리가 지금 그 기쁨, 아까도 이제 아까 찬송 우리가 그 노래 봤잖아요. 그 바하가 이야기했던, 그 예수 인간 소망의 기쁨하면서 노래를 이제 불렀던 그 노래를 지었던 그 이야기 나오는데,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다. 이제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자, 이게 지금 이런 기도를 예수님이 했는데 창세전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요한복음이 어떻게 시작하죠?
태초에
최초에
예, 그러니까 지금 요한은 이거는 뭐 온 이 시간을 초월한 이 모든 거를 자기가 이제 예수하고 같이 있었던 거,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무언지를 이제 깨닫고 있는 겁니다. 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예수님이 지금 하러 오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 아까 예수를 아는 것이다 얘기했는데 여기서 예수를 아는 것인데 예수를 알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바로 우리도 이거거든요. 우리의 이름을, 예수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나게 하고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말씀을 지켜야
뭘 지킨다고?
말씀을
예,
말씀을 지킨다.
지킨다.
뭐 돈을, <laughs> 재산을 지키는 게 아니에요. 예, 오늘 요즘 뭐 선거가 막 시작이 됐는데, 예, 그 선거를 해서 권력을 지키는 게 아니라 뭐예요?
말씀을 지킵니다.
말씀, 거룩한 말씀을 지키는 것이다.
이게 여기도 지킨다는 의미가
네, 예,
응.
액트로 행동으로 나온다는 그런 표현보다는 오히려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그런 거겠죠.
네, 자, 그럼 다시 한번 봅시다. 원어를 한번 볼까요? 원어에 보면은 이 테테르칸이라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말씀이 제가 이제 늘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그 말씀 여기 요거죠. 이제 요건데 이게 계시록 1장 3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이제 여기에 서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뭡니까? 이 시제 때문에 요런데, 예, 어근은 똑같은 테레오라는 그 이 어근 헬라어 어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을 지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지금 말씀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그러면 계속 읽고 듣고 묵상하고 이게 지킨다는
네, 네, 예. 그렇죠.
예.
그렇게 지키면 이제 열매를 맺는 거예요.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열매를 위해서 막 이렇게 하지 않잖아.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지키다 보면 열매가 나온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열매를 위해서 다 하다 보면 우리가 우상을 숭배하게 되고 율법주의가 되고 오버하게 되고 오히려 아버지의 말씀을 이제 거룩한 말씀을 훼방하게 되는 겁니다. 예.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예. 자, 여기도 뭐라고 하세요? 계속 말씀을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예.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네.
<clears throat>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음, 네, 네. 내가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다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자, 이게 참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뭡니까? 이게 죄 많은 인간 때문에 영광을 받았다.
그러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그런 거, 왜, 뭐, 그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뭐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었거든요.
네.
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라.
자, 그렇죠.
특별히 가룟 유다를 때려줬네요.
네,
그렇죠. 요 이야기를 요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이 우리를 아까 뭐라 합니까?
네, 네. 음,
뭐, 언제부터 했다 했어요?
태초부터.
태초부터 그랬는데, 지금 이제, 가룟 유다가 이렇게 된 거는 성경이, 그래서 가룟 유다가 우연히 <laughs> 나와서 이렇게 된 게 아니다.
네,
이제 우리가 그 비밀과 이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네. 네. 음.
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 아까도 말씀을 지키라 했는데 왜 말씀을 우리가 지켜야 되느냐 하니까 이 말씀에 보니까 말씀을 우리 안에 어떻게 해요?
네, 네. 충만한.
충만히 가요. 그 말씀을 충만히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계속 읽어야 되죠.
계속 읽어야 돼요.
그렇죠.
계속 읽고 듣고
네.
그리고 시편 1편에 이제 이야기하는데 뭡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
묵상하고.
묵상하라. 이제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편도 말씀을 묵상하라 여기에서 시작을 하고 있고, 여기는 말 뭡니까? 여기 말씀은요, 이 지금 요한이 쓴 이 말씀은 워드, 우리가 이제 말씀이라 기록되어 있는데, 원어는 뭐냐면요, 예, 로고스입니다. 로고스. 그래서 로고스가 뭐라 했어요? 로고스.
로고스가 태초에 말씀이 계시네. 말씀이 누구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누굴 보냈다고?
예수님을 보냈다.
예, 아들을 보냈다.
아들을 보냈다.
아들과 아버지는
하나다.
하나다.
하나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예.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자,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읽고 지키면은 세상에 속하지 않게 된다. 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를 위함이니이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요것만 말만 하면은 뭡니까? 예수님이 이제 뭔가 책임을 지시는데 뭘 책임을 지지 않으니까 예수님 우리에게 뭘 줬다고요? 약속을 줬다라는 거죠. 네, 그 약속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데 약속을 지키는 게 곧 뭘 지키는 거라고? <laughs> 말씀을 지키는 거.
말씀을 지키는 것.
말씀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죠.
네.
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여기도 말씀, 여기도 뭡니까?
네.
아버지의 말씀이, 예, 진리다 그랬던데, 자, 원어 한번 봅시다.
진리다. 네.
이게 말씀이 진리다 했는데, 아까 몇 절이었죠? 아까 우리가 말씀이 진리다. 17절, 17절에 보면요. 한번 원어로 한번 보겠습니다. 17절에 말씀이 진리다 했는데, 그래서 여기 나오죠. ὁ λόγος 여기 나오죠. ὁ 그 말씀이, ὁ 그노스 ἀλήθεια ἐστιν. 여기야 로고스가 진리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예. <laughs> 예, 헬라어를 공부하면 참 재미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말씀이 진리다라는, 그래서 이 진리를 어떻게 해요?
네.
지키는 거예요.
네.
<laughs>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를 세상에 보내었고
우리 세상에 우리도 세상에 지금 뭘 가지고 가야 되겠습니까?
말씀 갖고 가야죠.
말씀 가지고 가야 합니다.
네, 네, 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네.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예수님이 한 이 모든 그 행위들을 누굴 때문에 했다고? 제자들을 위해서 했다라는 거죠.
네.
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자, 우리는 이 사람들은 뭡니까? 이 사람들 누구죠? 이 사람들 제자들.
특별히 예수님 제자죠.
예수님
예.
그리고 나를 믿는 사람들은 누구죠?
제자들 또 세상 사람.
제자들로 인해서 이렇게 복음이 전파되어져서 믿은 사람들.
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우리 이 자리에 우리
아, 여기 있어요. <laughs> 자, 예.
<laughs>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예. 이거 보면 뭡니까? 아버지, 이게 지금 우리도 어디에 있다고? 예.
아버지 안에 있습니다.
우리도 아버지 안에 있고, 그래도 우리가 아버지 안에 있는, 교회가 아버지 안에 있는 거예요.
네. 예, 네, 예.
<laughs> 그러니까 교회가 뭐예요?
내게 <laughs> 교회가 아버지,
교회가 뭐예요? 교회가
교회가 성도들이죠.
성도들, 응.
성도들이 다 아버지 안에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 개인 안에 누가 있습니까?
아버지, 성령.
성령이 있잖아요. 네.
내게 주신 영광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네. 자, 우리가 벌써 이게 하나가 되어서 말씀을 본 지가 벌써 몇 년입니까?
<laughs> 6년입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예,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자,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라고 예수님이 기도를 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예수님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주실 그 축복, 선물을 지금 기도 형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도했다 이게 아니야. 예, 기도했다 이게 아니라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한테 선물을 줬다. 이 말을 하려고 기록. 그러니까 이걸 기록한 것은 예수님을 위해서 기록했습니까? 아니.
우리를 위한 거죠.
우리를 위해서.
그렇죠.
감동이 참 밀려오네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자, 그래서 25절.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하옵나이다.
네. 예. 예. 네. 그래서 지금 뭡니까? 우리 안에 이 목적이 뭐라고요?
아버지와 아들과 우리가 하나다.
예, 예.
이렇게. 예.
아버지와 아들과 우리가 다 하나다. 자, 예수의 기도를 우리가 봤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런 축복을 진짜 우리에게 소망의 기쁨을 주신 것, 우리가 그 기도를 받는데 우리가 이 선물입니다. 이 선물 때문에 많은 이제 작품들이 이렇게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마다 이 기쁨으로 이게 하브루타를 하면서 유튜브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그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주신 선물, 그 제자들뿐만 아니라 그 제자들로 인하여 믿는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이 말씀을 인하여 다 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